보시면 꽤나 많은 노래가 있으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종종 공연도 하고 있으니 찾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, 또 뭐가 있지? 유튜브? <laughs> 인스타그램? 네, 그런 것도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세요. 어, 어, 제가 언플러그드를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네요. <laughs> 네, 다음 곡은 제일 최근에 발매했던 곡인데요. 제목은 당신에게 라는 곡이고요. 이 곡은 제가 형언할 수 없는 감정들이 형언할 수 없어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감정들한테 당신을 붙였던 곡이고, 음, 이거 맨날 이 곡 소개할 때마다 <laughs> 하는 말인데 이상하게 상처난 곳에 계속 만지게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자꾸 이 알 수 없는 감정들 때문에 힘든데 계속